아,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월 학평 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알칼리 금속 A의 성질을 알아보는 실험이래요. 자, 실험 과정 가를 보면 석유 속에 보관한 A를 핀셋으로 꺼내서 유리판 위에 올려놓고 칼로 자르면서 단면을 관찰해보고, 두 번째는 물에 담긴 비커에 페놀프탈린 용액을 두세 방울 떨어뜨린 후 쌀알 크기의 A 조각을 넣고 반응하는 모습 관찰한다. 그러니까 꺼내놓고 보고 페놀프탈린 용액 떨어뜨려 놓고 보는 거예요. 결과 보면, 자, 가에서 A 단면의 거-, 은백색 광택이 사라졌다. 어떻든 이거 뭐 색깔 변화죠. 그럼 화학 변화 일어났다는 얘기니까 이게 뭐 전자 이동이 발생했다는 거고, 그 다음에 나에서 A는 물과 격렬하게 반응하고 수용액이 붉게 물들었을 때, 그렇다면 페놀프탈린 용액에 의해서 붉은색으로 됐으면 얘가 산성이냐 염기성이냐 뭐 이제 이런 거 묻는 거가 되겠죠. 그죠? 어쨌든 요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기역부터 살펴볼게요. 가에서 A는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한다. 이게 있잖아요. 꺼내놓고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 주변에는 이제 공기가 이제 채워져 있으니까 그 중에 산소랑 반응했겠다. 그죠? 이제 산소랑 결합하면 산소가 이제 산소 기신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알칼리 금속은 이제 전자를 산소한테 뺏겼겠다. 그러면 산화됐겠다. 뭐 이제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모른다 하더라도 이렇게 우리가 유추하면 되는 거예요. 아니, 변화가 생겼잖아요. 그렇죠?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따져보면 되는 거고. 두 번째, 기역은 수용액이 염기성인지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선생님이 이거 페놀프탈린 용액 요거는 붉은색이 되면 페북이라고 그랬죠? 그럼 이거 염기성 맞는 내용인데 요거 선생님 좀 이따 정리를 한번 할게요. 음, 이거 약간, 아, 이거 나 진짜 이런 거 주, 주, 페놀프탈린 용액은 염기성에서 붉은색이다. 이거 주면 안 되나? 아, 참 이상한 좀 이게 아집들이 있어서 이런 건 알아야 돼. 아, 과학 관련된 직업을 얻는 애들은 뭐 알, 알 필요가 있지만 일반적인 애들이야 뭐 그렇게 주어진 걸 가지고 분석해서 아, 이래서 염기성이 됐구나, 염기성이구나 이렇게만 파악할 수 알면 되는 건데. 예, 미안합니다. 좀 짜증이 났어요. 그 약간 이상한 아집들이 있어요. 그 각각 분야마다. 어, 제가 봤을 때 이런 건 좀 줘도 되거든요. 자, 어떻든 디귿. A를 석유 속에 보관하면 A가 물, 산소와 접촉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. 아무런 반응을 안 하잖아요. 그쵸? 어, 석유 속에 보관했을 때는. 근데 꺼내놔서 공기랑, 그치? 산소랑, 그 다음에 물하고 반응했을 때 막 이제, 어, 화학 반응이 일어난 거 봐서는 그 석유 속에 보관한 이유는 얘네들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었다. 맞는데요. 그래서 기역니은 디귿 하면 되겠고요. 아까 그 액성 이게 확인하는 그 대표적인 지시약이 세 개입니다. 그거 선생님 정리할게요. 우선은 산성, 그 다음에 중성, 그리고 염기성, 요 순서대로.
산성, 중성, 염기성 요 순서대로 여러분 그냥 암기하시고요. 암기를 하라고 하니까 대표적인 용액이 뭐냐면 우선 비티비 용액이 있어요. 비티비, 그 다음에 여러분 페놀프탈렌 용액 지금 오늘 했던 거, 그 다음에 methyl orange입니다. Methyl orange. 이거 선생님이 여러 번 그 이비에스에서도 했는데, 아, 그렇습니다. 그냥 요거 순서대로 할게요. 비티비는 빨주, 노초, 파남보예요. 그래서 그 순서대로 빨주, 노초, 파. 됐죠? 이렇게 색깔 변하면 뭐 노, 노란색이 되면 산성이고 초록색이면 중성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. 됐죠? 페놀프탈렌 용액 아까 얘기했죠? 페북이에요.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은 안 변하고 염기 속에서 페북. 그죠? 페이스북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면 됩니다. 붉은색이 돼요. 빨간색. 그 다음에 methyl orange인데 요거 오, 그쵸? 오 해가지고 여기가 빠, no no. 어, 오빠 안 돼, 안 돼. 어, 뭐가 안 되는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자 보세요. 오빠 no no 하면은 여기서 산성일 땐 빨간색, 그 다음에 중성 염기 쓸 땐 요 methyl orange는 노란색입니다. 그냥 이렇게 외우면 될 거예요. 아시겠죠? 좋습니다.